네, 여기는 서울 강북구에 있는 어느 아파트 단지 알뜰장이에요. 저기 화초 파는 아저씨가 계셔서 제가 한번 구경 삼아 나들이 나왔습니다. 어떤 꽃들을 팔고 계신지 기대되는데요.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와, 철쭉이랑 백합이랑 파랑코에도 보이고 꽃기린도 보이네요. 우와, 멋지다.
요런 거 들어가 있지만
봄인가봐요. 할머님들이 구경 나오셨어요.
예.
우와.
아주 꽃을 좋아하신다구나. 아, 그거 그늘이 쳐? 응? 들어오지. 베란다 빛이 들어오잖아요. 그래도 안 피더라고, 그거를.
또 뭐가 있나? 수국도 보이네. 네, 여기 수국 있어요.
건설
카랑코에들, 색색깔 카랑코에가 있네요. 파란색 수국도 보이고. 우와, 여기 둥근잎 개발도 보여요.
얼마예요? 돈이 안 돼서 이천 원,
와, 다육들도 많이 있네요.
이천 원짜리는 없어요?
여기도 가볼까요? 다육이들. <gasps> 우와, 대박. 여기 둥근잎 게발선인장 대박 있어요. <gasps> 저도 두세 포트 사갈까 싶네요. 또 보니까 욕심이 났어요. 네. 또, 이야. 우와, 게발선인장 많이 나왔네요. 꽃대도 올리고. 여기도 보니까, 와, 화려하고 예쁘네요. 모종들도 나왔어요. 이렇게. 상추, 어, 무조건 이천 원. 이쁘네요. 네, 저도 게발선인장 한 두세 포트 사가지고 들어가 볼게요. Have a good day.